노년이 되면 누구나 후회할 50가지.
누구나 늙으면 후회하는 50가지입니다.
1. 자신의 열정을 추구하지 않은 것. 열정과 꿈을 쫓지 않은 채 일상적인 삶을 살다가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열정을 향해 나아가고 목표를 실현하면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2. 건강을 소홀히 한 것. 건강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고 나중에 건강 문제에 직면하게 되면 그 결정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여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3. 더 많은 여행을 하지 않은 것. 세계 각지의 다양한 문화와 경험을 놓치고 나중에 여행을 원했던 후회할 수 있습니다. 여행을 통해 새로운 경험을 쌓고 세계를 탐험해보세요. 4. 원한을 품은 것. 원한과 분노를 오랫동안 품고 나중에 그로 인한 부정적인 영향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타인과의 관계에서 원만한 해결과 용서를 통해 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5. 더 많은 위험을 감수하지 않은 것. 안전한 선택만 하다가 나중에 더 큰 위험을 감수하지 않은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새로운 도전과 위험을 허용하면 성장할 수 있습니다. 6. 노후를 위한 저축을 하지 않은 것. 노후에 대한 금융계획을 세우지 않고 돈을 낭비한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미래의 재정적 안정을 위해 저축과 투자를 고려하세요. 7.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지 않은 것. 가족과의 소중한 순간을 놓치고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가족 관계를 더 강화하세요. 8. 사랑해 라고 자주 말하지 않은 것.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자주 사랑한다고 표현하지 않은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감정을 표현하고 사랑의 뜻을 전해주세요. 9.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생각하든지 과하게 걱정한 것. 다른 사람의 의견과 시선에 과도하게 신경 쓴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가치를 믿고 자신을 존중하세요. 10. 과거 실수에 대해 스스로 용서하지 않은 것. 과거의 실수를 후회하고 자책한 것을 오랫동안 품고 후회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용서하고 배움으로써 성장하세요. 11. 친구들과 관계를 소홀히 한 것. 소중한 친구들과의 연락을 끊고 나중에 그 손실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우정을 유지하고 소중한 인연을 놓치지 마세요. 12. 가치 있는 관계를 놓친 것. 가치 있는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하지 않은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연결과 소통을 통해 더 풍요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13. 자신을 충분히 사랑하지 않은 것. 자신을 자랑스럽게 여기지 않고 자책한 것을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자기 사랑과 자신에게 자비로운 것이 중요합니다. 14. 꿈을 쫓지 않은 것. 꿈과 열망을 미루고 나중에 이를 후회할 수 있습니다. 꿈을 쫓고 목표를 달성하면 삶을 더 의미 있게 채울 수 있습니다. 15. 미소를 덜 지은 것. 미소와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지 않은 것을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미소와 긍정적인 마음가짐은 주변과의 관계를 개선하고 행복을 증진시킵니다. 16. 중요한 가치를 타협한 것. 자신의 가치나 원칙을 포기하고 타협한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 타협해야 할 때도 있지만 중요한 가치에는 충실하세요. 17. 두려움 때문에 기회를 놓친 것. 두려움과 불확실성으로 기회를 놓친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두려움을 극복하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세요. 18. 더 많은 책을 읽지 않은 것. 독서를 소홀히 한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책을 통해 지식을 습득하고 성장하세요.
19. 자신의 잠재력을 실현하지 않은 것. 자신의 능력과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지 않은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자기 발전과 성장을 추구하세요. 20. 신체적 활동을 소홀히 한 것. 건강을 위해 충분한 운동을 하지 않은 것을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활동적인 삶을 유지하여 건강을 지키. 21. 길을 떠나지 않은 것. 더 많은 모험과 여행을 미루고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세계를 탐험하고 새로운 장소를 발견하세요. 22. 예술과 음악을 더 즐기지 않은 것. 예술과 음악을 놓치고 나중에 그 가치를 깨닫게 될 수 있습니다. 예술과 음악을 통해 더 풍부한 감성을 경험하세요. 23. 자선활동에 참여하지 않은 것. 다른 사람을 돕지 않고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자선활동을 통해 다른 이들에게 도움을 주세요. 24. 진정한 친구를 만나지 않은 것. 진정한 친구와의 연결을 놓치고 나중에 외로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진실된 관계를 형성하세요. 25. 자신의 지식을 공유하지 않은 것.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다른 이들과 공유하지 않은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지식을 나누고 다른 이들을 가르쳐주세요. 26. 자신을 개발하지 않은 것. 자기 개발과 학습을 소홀히 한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끊임없는 학습과 성장을 추구하세요. 27. 독서 목록을 미리 작성하지 않은 것. 읽고 싶은 책들을 계획하고 목록으로 작성하지 않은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독서 목록을 만들어서 지식을 확장하세요. 28. 운동 습관을 형성하지 않은 것. 건강을 위한 운동 습관을 형성하지 않은 것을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꾸준한 운동으로 체력을 유지하세요. 29. 시간을 관리하지 않은 것. 시간을 효과적으로 관리하지 않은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시간 관리 기술을 향상시켜 생산성을 높이세요. 30. 다양한 문화를 체험하지 않은 것. 다양한 문화와 경험을 놓치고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문화를 탐험하고 다양성을 존중하세요. 31. 과도한 업무에 시간을 낭비한 것. 과도한 업무에 시간을 허비한 것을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균형을 유지하고 삶의 품질을 높이세요. 32. 인내와 인내심을 배우지 않은 것. 인내와 인내심을 배우지 않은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하고 자제력을 기르세요. 33. 새로운 기술을 익히지 않은 것. 미래를 대비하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지 않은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술을 업데이트하세요. 34. 식사를 공유하지 않은 것. 소중한 사람들과의 식사를 공유하지 않은 것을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식사 모임을 통해 소통과 연결을 증진하세요. 35. 자신을 업그레이드하지 않은 것. 변화와 성장을 거부하고 자신을 갱신하지 않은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가능성을 탐험하세요. 36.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경험을 시도하지 않은 것. 새로운 경험과 모험을 놓치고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것을 시도하세요. 37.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지 않은 것. 부정적인 태도와 마음을 가지고 살다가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감사의 마음을 가지세요. 38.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져보지 않은 것. 스스로를 돌보지 않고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고 휴식과 재충전을 해보세요. 39. 미래를 위한 계획을 세우지 않은 것. 미래에 대한 계획을 세우지 않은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을 세워나가세요. 40. 독립적으로 살아보지 않은 것. 자신만의 독립적인 경험을 하지 않은 것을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독립을 경험하고 자신을 발견하세요. 41. 도전을 받아들이지 않은 것. 도전과 어려움을 피하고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도전을 받아들이고 자신을 향상시키세요. 42. 자신의 인생을 재생해보지 않은 것. 삶을 살아가는데 더 큰 용기와 열정을 불어넣지 않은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인생을 다시 살아보세요. 43. 경제적 안정을 추구하지 않은 것. 경제적인 안정을 고려하지 않은 것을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금융계획을 세우고 미래를 대비하세요. 44. 자신에게 투자하지 않은 것. 스스로에게 투자하지 않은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자기 개발과 성장을 위해 노력하세요. 45. 어떤 목표를 가지지 않은 것. 목표와 방향을 설정하지 않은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가지고 노력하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46. 진정한 즐거움을 찾아보지 않은 것. 진정한 행복과 즐거움을 찾아보지 않은 것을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삶의 즐거움을 추구하세요. 47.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은 것. 자신의 가치를 인정하지 않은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고 자부심을 가지세요. 48. 스트레스를 허용한 것. 과도한 스트레스와 압박을 허용한 것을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와 안정을 추구하세요. 49. 시간을 미룬 것. 중요한 일을 미뤘다가 나중에 후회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계획을 실행하세요. 50. 삶을 더 깊게 생각해보지 않은 것. 삶의 의미와 목적을 더 깊게 생각해보지 않은 것을 후회할 수 있습니다. 내면의 탐구와 성장을 통해 더 풍요로운 삶을 살아보세요.
60대의 99%가 후회하는 10가지.
60대가 되면 은퇴와 함께 노년기를 본격적으로 맞이하게 됩니다. 이 시기의 후회는 주로 건강, 경제적 안정, 가족관계, 그리고 삶의 의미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젊은 시절의 삶을 뒤돌아보며 중요한 것들을 소홀히 했던 점을 후회하게 됩니다.
1. 젊었을 때 건강을 등한시한 점.
60대가 되면 평소 건강관리 소홀로 인한 각종 노년기 질병이 고스란히 몸에 나타납니다. 젊었을 때 운동, 식습관, 건강검진 등 기본적인 건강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은 것을 크게 후회하게 됩니다.
2. 노후 대비를 충분히 하지 못한 점.
60대가 되면서 본격적으로 노후 생활을 준비해야 하지만 경제적 여유가 부족하다는 것을 실감하게 됩니다. 젊은 시절 열심히 일하고 저축하지 않아 안정적인 노후가 어렵다는 것이 큰 후회 사항입니다.
3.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이 부족했던 점.
돌이켜보면 젊은 시절 자식들과 함께한 추억이 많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부모, 배우자, 자녀들과 제대로 된 가족 시간을 가지지 못한 것이 큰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4. 배우자와의 갈등을 잘 해결하지 못한 점.
60년 가까이 부부 생활을 하면서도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갈등을 잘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꾸준한 대화와 노력이 부족했던 것을 크게 반성하게 됩니다.
5. 늦었지만 새 인생을 설계하지 않은 점.
은퇴 후 인생의 새로운 전환기를 맞이하지만 구체적인 계획 없이 시간만 보내게 됩니다. 새로운 취미생활, 공부, 여행 등 의미 있는 노년기 설계를 하지 못한 것을 아쉬워합니다.
6. 영성생활을 소홀히 한 점.
젊었을 때는 종교나 영성에 대한 관심이 적었지만 노년기에 접어들며 그 필요성을 실감하게 됩니다. 마음의 양식을 기르지 못한 것을 크게 후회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7. 인생의 의미를 제대로 성찰하지 않은 점.
60대가 되어서야 자신의 인생에 대해 뒤돌아보며 반성하게 됩니다. 그동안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제대로 생각해보지 않은 것을 크게 후회합니다.
8. 젊었을 때 좋아하던 일을 하지 못한 점.
사회생활을 하면서 좋아하지 않는 일을 하다 보니 젊은 시절 꿈꾸던 일을 하지 못했습니다.
본래 하고 싶었던 일을 포기한 것이 한이 되어 후회하게 됩니다.
9. 삶의 태도가 부정적이었던 점.
젊은 시절 삶에 대한 태도가 지나치게 부정적이고 비관적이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작은 기쁨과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살아온 것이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10. 사회에 기여하지 못한 점.
자신이 받은 것보다 사회에 더 많이 환원하지 못했다는 생각에 후회가 듭니다. 이웃과 지역사회를 위해 더 많은 봉사와 나눔을 실천했어야 한다고 반성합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저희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이 주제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달아주세요.